참 우리가 이제 나이들이 90이 다 넘었습니다. 제가 93살입니다.
네, 아까. 자,
무슨 책, 어떤 내용이에요?
이게 저 전쟁 때 내가 6.25 때 싸워서 죽을 고비에서 그 죽는 고비 거기서 살아난 그 기적과 같은 얘기를 갖다가 이 책 안에 담았습니다.
음, 네.
잘 읽어봐 주시기를 바라고, 이제 6.25가 어떻다, 그리고 또 이런 걸 주시는 게 참 좋은 일 중 안에 아마 저 여러 그 사랑의 열매에서 여러 군데 이렇게 한다 하지만 그 중에서 제일 좋은 일을 했다 하는 것이 아마 이 6.25에게 주시는 선물이 아닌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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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왜냐하면 이 나라를 찾아준 사람들이 이 사람들 우리들입니다. 그냥. 왜냐하면 옛날에 그 땅 뺏기 저 가위바위 해서 했잖아요.
음,
그렇게 한 뼘 한 뼘 찾은 땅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땅입니다.
음,
이 사람들이 찾아준 땅이니까 얼마나 고마운 사람들이고.
음.
<laughs>
감사합니다. 잘 읽어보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.